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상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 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회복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봇티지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만에 어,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대규모 사회 인프라 투자에 나서면서 관련 주들이 상승 모멘텀 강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지난 주말 미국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었고 휴장 대비해서 정강후약 분위기로 마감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지난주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만기일과 휴장을 모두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 이제 외인과 기관이 막판까지 수급이 들어와서 오늘장 나름 기대를 해볼 만 했는데요. 어, 또 한번 뒤통수 치면서 수급이 급하게 바뀌는 흐름 보였습니다. 아시아장이 전반적으로 밀리기도 했고, 뭐 전주는 중국 부양 기대감에 급반등이 있었던 만큼 상승장까지는 아니어도 뭐 보합장 예측을 좀 했는데 그렇게 매수를 하던 반도체를 미친 듯이 밀어냈습니다. 물론 지수상으로는 크게 안 밀렸지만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두 주도 섹터에서 매도 물량이 급하게 그리고 많이 나온 만큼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뀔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하루 건너 하루 스탠스가 바뀌어서 내일은 또 어쩔지 뭐 어떻게 될지 당연히 모르지만 당장 지금 21일부터 22일에 있는 파월의 의회 증언 여기서 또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어, 테마 보시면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에 돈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원희룡 장관이 유튜브에서 지금 한국 기업들이 우크라이나에 가서 당장 대박이 날 사업이 있다고 하는 것은 시기상조인 것 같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을 좀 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움직이는 종목들, 그리고 개수를 보면은 뭐 거의 재건 사업을 안 하는 기업이 드물다 볼수 있을 정도로 너도나도 엮여서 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이것만 보면 시기상조 맞는 말이라고 볼수 있고요. 지금은 그 중에서 실수의주를잘 골라낼 필요가 있는 시기라고 봅니다. 당연히 그실수의주는 제가 골라서 추천드릴 것이니 기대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마저 이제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미국이 휴장이라 내일 엄청난 반등이 기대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중국이 주후반에 단호절로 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이번 주는 다소 매갈이 없는 시장이 조금 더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어, 계속해서 방망이 짧게 잡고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간간히 나오는 순납을 짧게 먹고 빠지는 방향이 여전히 안전할 듯하고 슬슬 대세 하락장이 나와도 버틸 수 있는 계좌로 싹 세팅. 준비 잘 하셔야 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 주 문의가 가장 많았던 인상가 흐름을 먼저 짚어드리고 이어서 추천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상가 차트를 볼게요. 인상가 차트 보시면은 어, 인상가는 87년 8월 인산식품으로 설립이 되세요. 92년 3월 인산식품을 흡수합병하며 설립된 기업입니다. 주견 및 주견 운영식품의 제조 및 유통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지난 21년 4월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방사성 물질을 포함한 오염수를 23년부터 해양 방류하겠다라고 공식 결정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뭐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중국 그리고 인접국가의 해양환경을 비롯해서 인체와 수산물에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상당히 컸었는데요. 어 실시하겠다던 그 시기가 도래되면서 소금 사재기, 뭐 소급가 상승으로 인한 우려로 최근 천일염 그리고 소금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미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난주, 그리고 뭐 지지난주, 이렇게 한번 짚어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언론은 대중의 불안을 이용해서 테마주를 만들고 있는 거고, 이 기회를 이용해서 한탕하려는 세력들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사실상 이 이슈만 보면은, 당장 소금 사야 될것 같고, 지금 당장 주식도 상따해야 될것 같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제가 무조건적으로 매수 정말 추천드리지 않고, 그리고 지금 전환 청구권 행사도 예정되어 있다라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슈 보면은 어 이미 알수 있었던 내용이기도 하지만요. 어 다시 한번 보면은 전환 사채 물량이 상장할 때쯤 주가가 강하게 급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딱 보면은 날짜 보면은 시기가 굉장히 기가 막히죠. 제가 지난주에 이미 이제는 조심하면서 눈치 보고 고가에 같이 털고 나올 타이밍이다. 이 행사를 청구할 수 있는 사람들은 최소 80에서 150, 뭐 많게는 200% 이상 수익 구간이고 당연히 물량 던지고 있다까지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여기서 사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미 알수 있었던 내용이고 제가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투자하시면서 이런 공시도 확인 안 하신 분들은 진짜 반성 좀 하셔야 되고요. 지금 임원들까지 매도러시가 이어지면서 지금 주가 보시면은 30%가 넘게 떨어지면서 급락세에 진입을 했지만 당연히 어느 종목이나 기술적인 반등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물론 초반에 이제 급락 이후 반등이 힘이 가장 센 만큼 빠르게 좀 대응하고 나올 준비를 하셔야겠죠. 지금 문자 받아 보니까 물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해당 부분은 제가 장중흐름 체크하면서 실시간으로 라인을 좀 잡아드릴 것이니 대응 방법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인상과의 큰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이제 가지고 계시는 종목하고 겹칠 수 있으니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진성 TC라는 종목입니다. 굴삭기 부품 업체고요. 이제 주 고객처로 이제 캐터필러, 히터치, 현대두산인프라코어가 있고 장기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교체 주기가 매우 빠른 이제 소모성 굴삭기 부품, 롤러, 아이들러, 이제 이런 부품을 주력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슈 보면은 최근에 이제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대규모 사회 인프라 투자에 나서면서 관련주들이 상승 모멘텀 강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이제 지난 21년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응해 약 1536조 원 분야의 인프라 투자 및 일자리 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도로, 철도, 교량, 상수도 등 사회 기반 시설투자가 굉장히 활성화됐고, 이에 매출의 80% 가량이 해외에서 발생하는 국내 건설 기계가 호황을 맞았습니다. 어, 이에 건설 기계 재고는 당연히 바닥이고, 지금 한국과 중국 굴삭기 수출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인도, 유럽 그리고 사우디 네옴 시티, 여기에 오크라 재건까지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중복 투자가 일어나고 있는 만큼 중복 투자에 따른 수요 급증은 매출 상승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이제 유가 상승으로 투자 동력을 확보한 중동 국가들 또한 현재 다수의 신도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또한 추가 수주 기대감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계속해서 러우 전쟁이 끝나든 안 끝나든 이 재건 관련주들의 움직임은 뭐, 간간히 나와줄 것이고, 전기차, 그리고 2차 전지에 사용되는 광물 수요 증가에 따라서 광산 투자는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군사기 관련주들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죠. 오늘도 역시 제가 좋은 종목, 그리고 실수의 주 골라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영상 보고 매수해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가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당연히 어렵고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항상 모든 종목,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좋은 종목도 뭐 시장 영향을 피해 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의 대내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저도 매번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당연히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장중 흐름 파악하고 세세하게 라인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을 드릴 거고요. 어, 자세한 매매 타이밍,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은 구독 버튼 누르고 위 휴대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이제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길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 드린 진성 TEC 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뭐 매매할 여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문자 주신 분들은 오시자마자 바로 수익이 좀 크게 나셨을 텐데요. 뭐 미래생명전, 금양, 이수페타시스, 프로텍, 넥슨게임즈 등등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 종목 수익을 드렸는데 아주 바쁘셨을 겁니다. 다만 이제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 주시면은 제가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좋은 종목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진성 TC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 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